한 번 젖으면 더 이상 젖지 않는다. 가수 이적의 어머니 박혜란 씨는 자유를 존중하고 책임은 자신이 지라 평소 자녀들에게 말했다고 합니다. 그런데 아들 셋이 다 서울대 입학했어요. 이 당시에 한 명도 대단한데 세 명이나 서울대에 들어갔다는 것은 이게 보통 일이 아니었죠. 어쩜 정답이 없는 인생에서 그 어머니가 평소 말한 것처럼 무엇을 하든 스스로 자신이 선택하고 또 고민하며 혼자 살아갈 힘을 얻게 했던 것입니다. 그래서 비가 와도 어머니는 한 번도 우산을 갖고 학교에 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. 가수 이적도 그게 오히려 당연하게 여겼던 것입니다. 어릴 적 우산을 갖고 가지 않아 비가 오면은 그 비를 다 맞게 되는데 그때 느낀 게 갑자기 비가 오면 속옷까지 다 젖더라는 거예요. 바로 그때 드는 생각은 한 번 젖으니까 더 이상 젖을 것이 없더라는 거예요. 그래요. 젖어도 별거 아니네? 이런 생각은 당연하게 들 겁니다. 오히려 이제 비 맞으면 어떡하지? 그런 걱정이 아니라 뭐 비 맞아도 별거 아니네? 이런 안도감이 들더라는 것입니다. 인생도 알고 보면은 나를 힘들게 하는 것은 비 자체가 아니었어요. 젖으면 어떡하지? 그 두려워하는 마음, 이게 나를 더 힘들게 했습니다. 하지만 막상 젖어도 별거 아니에요.
결국 그때가 되면은 다 견디게 되더라는 겁니다. 흠뻑 젖으면 오히려 마음이 가벼워지고 삶의 여유가 생겨나는 법입니다. 인생은 이미 거기서부터 다시 시작하고 있었던 것입니다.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좌절하고 이제 이거 할 필요가 없더라는 거예요. 오늘 피로한의 사진은 동네라고 이렇게 적었지만은 여기는 우리 동네가 아니에요. 다른 동네입니다. 여기는 물론 우리 동네. 저기 앞에 보이는 아파트가 저희 집. 이제 이 집도 아마 이 유튜브를 볼 때쯤이면은 이때는 아직 아니죠. 한 달 뒤에 5월 22일 날 이사 갈 거니까 이제 한 달 남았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